오늘의 말씀 주제는 진짜 스카이 캐슬은, 진짜 스카이 캐슬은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 캐슬 다 보셨죠? 네, 안 보신 분도 있고 보신 분도 있고. 스카이 캐슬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는 아시나요? 드라마 속에서 스카이 캐슬은 원래 그 스카이는 하늘을 의미하죠. 하늘을 의미하는데 드라마에서 왜 스카이 캐슬이라고 했느냐? 그 S는 서울대, K는 고려대, Y는 연세대. 그래서 야 스카이 스카이 그러면 서울대, 고대, 연대. 그래서 서울대, 고대, 연대를 가기 위해서 모여있는 사람들의 궁전이라는 의미예요. 드라마에 나오는 이야기가. 그래서 인간적인 성공을 위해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궁전 같은 곳을 드라마에서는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드라마에서는 오히려 그러한 스카이 캐슬임에도 불구하고 살인과 각종 음모와 질투와 고통이 있는 지옥 같은 곳으로 오히려 묘사가 되죠. 스카이 캐슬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스카이 캐슬이라는 것은 스카이는 하늘을 의미합니다. 하늘을 의미하고 캐슬이라는 것은 궁전이죠. 그럼 하늘 궁전이죠. 하늘 궁전은 뭡니까? 천국이에요. 천국. 그런데 왜 스카이 캐슬이 천국이 되지 못하고 지옥 같은 곳이 되었을까요? 네, 그 의문은 왜 이 세상이, 하나님이 만든 이 세상이 천국 같은 곳이 되지 못하고 지옥 같은 곳이 되었는가 하는 것과 동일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갈 겁니다. 첫 번째, 네, 이들은 꿈이 아닌 욕망을 쫓았기 때문입니다. 꿈이 아닌 욕망을 쫓았죠. 꿈과 욕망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위해 꿈을 꾸셨지만은 오히려 인간은 욕망을 키웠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여러분의 꿈은 뭔가요? 여러분 꿈은 뭐예요? 네, 제일 싫지 이런 <laughs> 질문할 때, 야 니네들 꿈이 뭐냐? 라고 물어볼 때 되게 그 질문을 여러분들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튼 대부분 의사, 변호사, 요즘에는 유튜버, 아니면 크리에이티브, 그리고 뭐 대도서관, 벤츠, 캐리 언니, 이와 같은 것이 여러분의 꿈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왜 대도서관 같은 유튜버가 되려고 하죠? 대도서관 같은 게 작년에 매출이 얼마인 줄 아세요? 17억. 대도서관, 예, 깜짝 놀라고 있네요. 그래서 작년 매출이 17억이었습니다. 그래서 크리에이티브가 되겠다, 유튜버가 되겠다. 왜? 인기가 좋고 돈을 잘 벌기 때문에. 그러면 그것은 꿈인가요? 아니면 욕망인가요?
욕망이라고 봐야겠죠. 욕망은 물질적인 욕심이고 이기심이고 탐욕입니다. 드라마 속의 캐슬은 인간들의 욕망을 위해서 서울대 의대를 합격해야 하고 이를 위해 살인과 거짓과 음모와 질투와 시기가 난무하는 곳으로 바로 묘사되는 것입니다. 욕망이 만든 바로 세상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진짜 스카이 캐슬은 인간의 욕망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키우는 곳이어야 됩니다. 진짜 스카이 캐슬은 이 세상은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곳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예수님의 간절한 소망과 기도가 바로 그것이었죠. 우리가 예배 마칠 때마다 어떤 기도문으로 마치나요? 주기도문. 주기도문이 뭐죠? 주님의 기도문이죠. 주님의 간절한 기도의 내용이 담긴 것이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 외우셨나요? 우리 지난주 다 외우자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주기도문이 뭐라고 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뭐라고 하죠? 그 다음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에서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예수님의 뜻이었고 예수님의 소망이었고 예수님의 꿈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꿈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의 꿈은 어떠해야 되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여러분들, 아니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우리의 꿈은 어떤 꿈이 되어야 되나요? 우리의 꿈 또한 욕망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처럼, 예수님의 꿈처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꿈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16절에서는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하나님의 성전이 세상의 우상과 일치가 되은 것이 이 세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하나님의 성전은 어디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바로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우상은 세상의 욕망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무엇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 성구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스카이캐슬 같이 으리으리한 곳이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지난 설교에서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천국은 어디 있다고 했습니까? 천국은 우주의 끝이 아니죠. 우주는 끊임없이 팽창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끊임없이 팽창하고 있는 우주의 끝에 천국이 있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죠. 즉 천국이라는 것은 거리의 의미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바로 천국은 어디에 있다고요? 이 자리. 이 자리에 주님의 말씀을 따르면 이곳이 천국이 되는 것이고, 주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된다면 바로 이곳이 뭐가 되는 것이죠? 지옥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그러면 스카이캐슬이 왜 지옥 같은 곳이 되었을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 둘째 이유는 드라마의 유행어 속에서 그 원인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카이캐슬의 유행어가 뭐였나요? 보지 않은 분들도 그 유행어는 <laughs> 기억하고 있던데, 네. 제가 성대모사는 잘 못해서 <laughs> 선생님, <laughs> 선생님, 끊임없이 선생님을 불러요. 선생님. 누구를 찾고 있죠? 선생님. 네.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누구를 찾고 있죠? 코디를 찾고 있어요. 코디. 그 다음 두 번째 유행어가 뭐였죠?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어머니. 저를 <laughs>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어머니. 역시 누구를 찾고 있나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누구를 믿고 있느냐? 코디를 믿고 있어요. 즉 둘째 이유는 바로 세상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믿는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바로 세상의 힘과 세상의 물질을 믿는다라는 것이죠. 성경에 오늘 본문에서 바로 그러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중요한 사건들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사건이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시는 장면. 두 번째 사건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쫓아내는 사건입니다. 누가복음 19장 41절에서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예수님 왜 우셨을까요? 왜 우셨을까? 사실은 예수님이 이때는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입성할 때입니다. 입성할 때고 성구에는 예수님이 뭘 타고 가시나요? 화려한 백마를 타고 가신 것이 아니라 나귀를 빌려서 나귀를 타고서 성전에 입성을 합니다. 근데 그 주변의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오실 이가 그이십니까? 라고 외치면서 예수님을 환영을 해요. 나귀 탄 예수님과 종려나무를 흔들고 있는 환호하는 백성들, 뭔가 모순되고 역설적인 모습이지 않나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세요. 참 아이러니한 세 가지 장면이 있어요. 나귀를 타신 예수님, 종려나무를 타면서 흔들면서 흔들고 있는 백성의 환호하는 모습, 그리고 성을 보시면서 우시고 계시는 예수님. 이것이 오늘의 두 번째 원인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종려나무라는 것은 흔들지 않아요. 종려나무는 흔들지 않고 절기에 유태인들은 초막절이라는 절기에만 종려나무를 써요. 초막절에. 근데 그러한 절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왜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호했느냐? 그때 당시에 마카비라고 하는 유대인의 독립운동가가 있었습니다. 잠시나마 유태인들, 유대교가 로마로부터 독립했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 독립운동가, 이들의 영웅이었던 마카비의 문장이 바로 뭐냐, 종려나무였어요. 문장이 뭐냐면 여러분 옷에 보면은 옷에 이렇게 나무라든지 글자라든지 상징적으로 새기는 거 있죠. 아니면 깃발에 새기고 그런 것을 문장이라고 이야기해요. 마카비의 문장이 종려나무였어요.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종려나무를 흔들었어요. 왜? 예수님이 이들이 독립시켜 주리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독립시켜줘. 그래서 예수님은 오히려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셨던 거예요. 즉 따르는 자들의 세상적 기대를 보시고서 예수님의 온전한 메시아를 깨닫지 못한 그 백성을 보고서 예수님은 우셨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곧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고 계셨던 거죠. 근데 인생이 다 그래요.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이라는 게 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이유는 사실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지독한 자기의 의미다. 지독한 자기 중심적인 세상적인 믿음이에요. 결국에는 자아 중심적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말씀했지만 예수님을 따르려면 어찌하라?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자기를 버려야만 주님의 눈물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 모순된 장면에서 예수님의 눈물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유일하게 종려나무를 흔드는 세상적인 스카이캐슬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스카이캐슬은 바로 그 종려나무를 흔들고 있었겠죠. 그것이 아니라 주님의 눈물을 보면서 이 땅에 이루어져야 할 하나님의 꿈을 이룰 스카이캐슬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하 7장 14절에서 그들이 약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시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주 중요한 성구입니다. 내 얼굴을 찾으면. 사실은 그때 당시에 예수님의 얼굴을 찾았던 자가 있었을까? 예수님의 얼굴을 찾으며 예수님의 눈물을 본 자가 있었을까요? 그러할 때에 주님의 얼굴을 찾고자 할 때에 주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이 땅을 고치신다고 합니다. 이거 해야 됩니다. 이거 해야 됩니다. 이 땅을 고쳐야 되지 않습니까? 스카이캐슬을 고쳐야 되지 않습니까? 두 번째 사건입니다. 기도해야 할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은 사건입니다. 소위 성전 정화 사건이라고 이야기하죠. 19장 45절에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라고 이야기했어요. 성전에서 장사하는 건 나쁜가요? 그래서 이걸 곡해해서 교회에서는 장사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렇지 아니하죠. 성전에서 장사한다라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었어요. 레위기에 제사를 드리려고 하면은 흠 없는 제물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흠 없는 제물을. 그래서 유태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흠 없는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저 멀리 부산에서 저 멀리 제주도에서 귀한 양과 소를 끌고 예루살렘에 오는 거예요. 근데 그 먼 길을 오다 보면 흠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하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흠 없는 소와 양을 팔았던 겁니다.
처음에는 좋았어요. 의도는 좋았죠. 흠없는 양과 소를 팔았는데 이것을 독점하기 시작을 해요. 독점은 누구죠? 한 사람만 파는 거예요. 바로 제사장의 아들, 딸, 제사장의 친지들이 팔기 시작한 거예요. 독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가격을 제 마음대로 매겨요. 100원이면 살 수 있는 것을 1,000원, 10,000원에 팔았던 거죠. 폭리를 취했던 거죠. 더군다나 두 번째, 이들이 헌금을 드리기 위해서는 당시에 로마의 지배에 있었기 때문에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로마의 화폐를 드려야 되거든요. 근데 로마의 화폐를 드릴 수가 없으니까 세겔이라고 이야기했던 이스라엘의 화폐로 환전을 해야 됩니다. 환전을 한다는 것은 돈을 교환하는 거죠. 돈을 교환하는 그 환전의 단계에서도 폭리를 또 취하는 것이었죠. 그리하였기에 장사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세상에 대한 믿음과 욕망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던 것이었죠. 기도해야 할 성전에서 물질과 욕망을 추구하는 불법적이고 사기로 가득 찬 장사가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래요. 그냥 우리의 꿈이라는 것은 물질을 추구하지 않는 듯하지만 그 시작은 그랬지만 결국에는 세상의 욕망과 물질을 쫓게 되는 모습이 바로 이 성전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장사라는 것은 사실은 거래를 하는 것이죠. 그 시작이 어디서 시작되는가? 장사는 거래죠. 사고 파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실은 그러한 장사를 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도 장사하는 믿음인지 아닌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교회를 다녀주면 잘 될 것 같아. 교회를 다녀주면 하나님이 성공하게 해줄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과 뭘 하는 거죠? 하나님과 거래를 하는 것이에요. 선교를 갔다 오면 잘 될 것이다. 뭐죠? 바로 거래를 하는 것입니다. 기브하면 테이크 해야 돼. 요즘에는 아이들이 사랑을 하더라도 뭐 그렇게 이야기하죠. Give and take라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조건 없이 그냥 집어 던지는 거예요. 거래는 사랑의 모양이 아닙니다. 부모가 여러분들과 거래를 합니까? 진정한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에는 온전히 모든 것을 주고 싶어 하지 거래를 하고자 하지 아니합니다. 그러하였기에 창세기 1장 27절에서 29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인간의 축복을 주십니다. 그 축복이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만물을 주관하라. 우리가 만물의 모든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모든 소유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은혜의 축복입니다. 거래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누구나 그래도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부자가 되는 비법이 있어요. 자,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좀 말씀이 전함에도 불구하고 어찌하면 부자가 될까요?
비법이 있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부잣집 딸하고 결혼하면 돼요. 그렇죠? 부잣집 아들과 결혼하면 됩니다. 그러면 부자가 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결혼을 할 수가 없어요. 아마 송원조 집사님도 부자가 될 줄 알고 박철 집사님과 <laughs> 결혼하지는 않으셨죠. 우리는 그렇게 추구하는 것들이 있어요. 온전히 하나님 창조한 그 사람의 달란트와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서 서로가 만나는 것이 아니라 꼭 조건을 통해서 만나요. 하지만 그 조건을 통해서 만난 자는 반드시 깨어지게 되어 있어요. 속여서 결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사랑했다면 거래는 의미가 없습니다. 진정으로 사랑했다면 그 모든 것은 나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이 세상의 것을, 이 세상의 욕망을 이겨낸다면 하나님을 진정 사랑함으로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진정한 풍요는, 축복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축복과 모든 번영이 가능합니다. 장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이제 결론입니다. 기도입니다. 기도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됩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집니다. 기도라는 건 뭘까요? 기도는 내가 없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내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사라진 자리에 하나님의 뜻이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인생 가운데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이 나온 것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그리고 47절에서 예수님은 날마다 날마다 가르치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성전에서 모든 자들을 장사하는 자를 쫓아내고 난 다음에 날마다 가르치셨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소리를 듣느냐에 따라서 인생은 달라집니다. 어떤 소리가, 어떤 말씀이 내 마음을 통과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은 달라집니다. 인간은 듣는 대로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통과시키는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통과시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진정한 스카이 캐슬이 만들어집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 진정한 하나님의 궁전, 진정한 스카이 캐슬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다시 여러분한테 한번 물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꿈은 뭡니까? 여러분의 꿈은? 그리고 왜 여러분의 부모님 여러분에게 공부를 하라고 하십니까? 물론 여전히 의사, 변호사, 유튜브, 아니면 크리에이티브 등 처음과 같은 동일한 답을 여러분 이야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엔 의사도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한 의사였겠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의사가 되겠다고 바뀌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꿈이라고 했던 것은 진정한 꿈이라기보다는 일종의 직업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꿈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먼저 직업을 떠올리죠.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어떤 직업을 가지라고 하나님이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아주 소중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것을 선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주신 달란트, 선물들이 있습니다. 공부는 국영수를 잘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달란트를 찾아야 됩니다. 그 달란트를 발견하고 좋아하고 즐기며 자기만의 실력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기 앉아있는 우리 고3 되는 아이, 세빈이, 우빈이, 형석이부터 하여서 등등 국영수를 잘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인지 그걸 찾아 나가도록 합시다. 그때 여러분이 직업을 가지게 되면 그 직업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의 꿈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이렇게 대답을 하도록 합시다. 저는요, 불공정한 세상을 하나님의 뜻으로 바꿀 수 있는 정치가가 되고 싶어요. 저는요, 오직 복음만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복음으로 무장된 유튜버가 되고 싶어요. 저는요, 대학 입시 제도가 불공정하든 안 하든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제게 주신 달란트를 찾아서 원한다면 대학은 거뜬히 저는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욕망으로 가득 찬 세상의 문화를 하나님의 문화예술로 바꾸는 문화예술 선교사가 되고 싶어요. 라고 여러분들의 꿈은 바뀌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말씀과 기도가 사라진 세상에는 욕망과 허무한 꿈으로 세상의 궁전, 스카이캐슬을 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헛된 장사를 하는 궁전이 되어버렸고요. 오직 자기의 욕망을 위해 가족도 친구도 주변의 그 누구의 아픔도 공감하지 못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하였기 때문에 내가 존중을 받지 못하고 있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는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 다음 세대의 지도자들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